전문가를 위한 초고속, 대용량 SSD, 삼성 구천백 프로 팔 테라바이트를 소개할게. PCIe 오 점 영 인터페이스를 지원해서 속도가 정말 압도적이야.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게임처럼 대용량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전문가 작업에 딱 맞지. 안정적인 성능과 뛰어난 내구성 덕분에 오래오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야. PCIe 오 점 영으로 초고속을 경험하고 팔 테라바이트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저장해봐. 영상 편집 전문가라면 무조건 필수템이라고 생각해. 실제 사용자 후기를 들려줄게. 고사양 게임 유저인데 삼성 구천백 프로 팔 테라바이트를 써보니까 게임 로딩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 렉도 거의 없고 끊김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지. 특히 오픈 월드 게임 맵 로딩 속도가 빨라진 게 확 느껴져. 발열도 심하지 않아서 안심하고 사용 중이야. gaming 에스에스디로 완전 추천. 기존 SATA SSD 쓰다가 이걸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진짜 신세계더라. 부팅 속도나 프로그램 실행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고 특히 포케이 영상 편집할 때 렌더링 시간이 엄청 단축됐어. 팔 테라바이트 넉넉한 용량 덕분에 이제 용량 걱정은 끝. 가격은 좀 나가지만 투자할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해. 전문가라면 무조건 추천이야. 삼성 구천백 프로 팔 테라바이트 SSD, 전문가를 위한 압도적인 성능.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